야. 뭐야?
야. 왜? 너무 넓어?
어?
어? 침대가 다 붙어있는 거 보니까 한 방에서 자나 본데?
아이고, 사이 좋아지고 좋겠네 뭘. 이러면 됐지 뭐. 조그만 것들이 이 정도면 됐지. 당황했어 지금 근데 애들.
화장실이 너무 작은데?
그 거실은 어딨지?
<laughs> 거실 찾아.
여기가 거실이면서 침실이야.
어떻게 여기가 거실?
방이 너무 작다 보니까 전 되게 놀랐어요.
진짜 놀랐네, 재원이.
진짜 이 정도로 작을지는 몰랐어.
얘야
얘 넋이 나갔는데?
얘는 뭐 하는 거야 지금?
사랑이 누나랑 유토 형이 그런 게스트하우스에서 묵는 걸 보고 그렇게 우리도 좀 아늑하게 자면 재밌겠다 해서 그런 데를 찾고 있었는데 홍콩도 명절이라 가지고 숙소가 다 찬 거예요. 그래서 겨우겨우 찾았는데 그렇게 좀 작을 줄은 몰랐어요, 숙소가.
짐을 어디다 풀어? 풀 데가 없어.
짐을 풀 공간이 없어.
이 정도로 작을 줄 몰랐나 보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자는 자리 정하겠습니다. 하영이, 나, 재원이, 서아, 예아. 신발을 여기 구석에다 모아놔. 여기 구석에. 신발은 싹 다 저기다 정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하 거가 제일 크니까 예하 걸 밑에다 놓자.
오케이, 손대.
오.
그리고 나랑 재원이랑 여기 이렇게 놨어.
그래도 리더십이 있네요. 연우가 딱딱.
아니 그리고 친구들이 잘 따라줘서 너무 다행인 궁합이 좋은 거야 서로.
맞아, 맞아요.
야, 잠시만.
왜?
나 이게 왜 안 열리지?
에?
나 이게 왜 안 열리지?
어머.
누구 가방인데? 예아 가방?
내가 도와줄게.
응, 잠시만.
어떡해?
네 번호 몰라?
아니, 정확히 맞췄어. 와, 잠시만. 나 이거 집에서 겁나 잘 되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캐리어가 안 열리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어우.
안 돼.
뭐가 손상됐어?
그러게, 고장났나 보지.
아, 여행 가서 저러면 진짜 당황스러운데.
진짜 당황스럽고 어떻게 해야 되지 싶었어요.
아이고, 어떡해.
내가 캐리어 안 열렸을 때 좀 되게 난감했어요. 예하랑 서아 뭐 입고 다녀?
그치, 그치.
<laughs> 그렇지, 그렇지. 갈아입어야 되는데.
하영이야? 옷이 계속 내려가는 거지, 지금?
하영이 머리. <laughs>
엄마, 나 지금 캐리어를 열어야 되는데 여기잖아요.
그래.
근데 안 열려요.
잘 다시 맞춰봐요.
아니, 맞췄는데 안 열려요. 아니, 차분하게가 아니라 그냥 했는데 안 열려요.
차분하게 막.
얘 엄마가 되게 차분하거든.
아, 근데 얘 안에 지금 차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내 생각에 뭐 도구 이런 거 필요할 것 같아.
도구?
니네 여기 가만히 있어봐.
무기라도 갖고 올게.
무기?
아니, 처음 하루부터 지금 이렇게.
그러게, 다사다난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게 뭐야? 망?
망치?
다 부숴버리자.
너무 웃긴다, 얘네.
늠름해.
애들한테 다 나가라고 말해요.
다 나가라고 한 다음에 부수자.
어머.
우와.
어허, 왔다, 왔다.
싹 다 나가. 싹 다 나가.
야, 나 안 했어.
아, 네. 나가.
내가 캐리어 가.
어머, 나가래.
너무 웃겨. 여자애들 나가라고 하는 것도 웃겨.
그러니까, 어머, 어머, 어머.
소리가 들렸어. 아우! 아우!
어, 야! 야!
어머, 근데 제대로 찍네, 그 자리를. 좀 쉽지 않은데.
아니, 도르야, 도르?
야, 열어지고 있어! 야, 잠깐! 야, 캐리어 열 수 있어!
어머.
벌어졌다, 벌어졌다.
이좀 비켜!
연우가 근데 저런 면이 있네요.
있어요.
저렇게 우악스러운 면이 있네, 도연우가.
야, 열어줘.
들어오지 마! 아우! 아우, 진짜. 아우! 박살 됐어! 야, 부셨어!
열렸나 봐.
소리만 들으면 진짜 괴물 때려잡는.
됐다! 됐다!
어머, 열렸다.
야.
아, 됐다. 어우.
다행이네.
긴장 풀렸어.
얘들도 되게 얘처럼 되게 걱정해주고 망치를 빌려와서 부셔줬잖아요. 그래서 되게 고마웠어요.
내 캐리어 부셔줘서 고마워.
고마웠대.
고마웠대.
일단 열렸다는 거에 지금 고마운 거죠.
짐 풀자! 예하 씨는 여기다가 물품을 보관하시면 되고요. 재원 씨는 그냥 여기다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우리 가방, 우리 가방.
언니, 우리 빨리 그냥 내복 입을까? 너 지금 입지 마. 정리하고 입어. 저기 정리해.
어머, 어머.
어머, 하영이가.
어머, 어머, 또 왜 저래?
하영이 옷 개고 있어요. 어머.
우리 이제 그러면 옷 갈아입고 슬슬 자자.
그래. 그래.
그래, 피곤했어.
그래.
야.
얘들아, 우리 내일 몇 시에 일어날까? 7시 정도 일어나면 괜찮을 것 같아.
애기들은 좀 더 재우자.
애기들이네.
너도 애기야.
그리고 8시에 하영이랑 서아 깨울게.
네, 주먹이에요. 파이팅.
죄송합니다.
누가 하루 중에 까서
가려고 했는데.
어머, 어머.
안녕히 주무세요.
아헤이.
아니야? 아니, 엄마가 계속 보내.
엄마 걱정됐지?
나 한육 한시도 엄마 안 자고 있어.
우리 엄마랑 다 이거 술 마시고 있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다 우리 엄마랑 술 마시고.
도연우 진짜.
나 잘게. 괜찮았어. 가자.
첫날 너무 피곤해서 골아 떨어졌을 거예요.
그쵸.
진짜 쿨쿨 잤겠다.
자, 이제 본격적인 홍콩 여행의 시작입니다.
알람 맞춰놓고 잤나 보다.
딱
어머나.
아, 어머, 어머, 눈부시니까.
오.
어머, 왜 이렇게 sweet해? 타고나는 건가 봐, 그 sweet함은. <laughs>
서아지. 귀여워. 쟤는 누가 여기다 던져놓은 거야?
네, 엄마 일어나.
연우도 못 일어나지?
뭐 하는 날이야? 궁금해 죽겠어.
<laughs>
아이, 진짜 꿀잠 잤다.
연우야.
어머, 어머. 어제는 다 나가! 막 이러더니.
아니, 어제 망치질이 힘들었어요.
일어나라 게으른 내 친구야.
깨우는 거 봐.
<laughs> 아, 도연우 깨우는 거 정말 힘들어요.
베트남에서 주무시던 도경완 씨가 생각나네요.
그러게.
똑 닮았네요.
일어났다.
오, 감사합니다. 드디어 일어났어.
다 일어났다.
Let's go.
자, 오늘 우리 어디 가요?
디즈니랜드.
정답.
저기 가는 거야?
우와!
손잡고 가는 거 봐.
실질적인 첫날이에요, 여행에.
그러네요.
그렇지.
예.
그 전날에 그냥 도착만 했던 거니까.
얘들아, 우리 좀만 천천히 가자. 애들 지금부터 힘들어하면 안 되니까 조금만 천천히 애들 발맞춤.
어머나.
어머, 재원이 좀 봐.
아이고, 서야. 일로 와.
재원이가 동생이 없잖아. 그래서 되게 동생들을 좋아해요.
아, 그래요? 어머.
저기 있다. 야, 조던 스테이션.
여기다, 여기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오, 지하철 타고 가게?
이야, 이게 무슨 일이냐.
이걸로 한번 찾아보지. 우리가 지금 조던역 역에 있지? 그럼 조던역에서 라이킹까지 가서 여기로 쭉 가다가 써니베이 역에서 또 갈아타서 디즈니랜드 리조트 라인으로 가면 된대.
오. 오.
아유, 환승이 많네.
두 번 갈아타야 돼?
오케이.
갈 수 있을까?
빨간색 트레인부터 먼저.
지하철이 그려져 있어.
빨간색 맞을 것 같아.
봤어 또.
그럼 일로 가자.
친구들이 합쳐지니까 같이 이렇게 다 잘하는 분야들이 있어서.
네.
잠깐만. 잠깐, 야, 불안해. 야, 불안해.
왜?
저기 라이킹 있잖아.
아니, 홍콩 지하철이 이게 표기가 그래도 잘 돼 있는 편이라.
그러네요.
먼저 타고. 얘들아, 거기 더러운데.
에이.
이제 출발했을 뿐인데 벌써 지치면 안 돼요.
얘들아, 자리 있다, 자리 있다.
야.
하영이 서아 여기 앉아.
아이고.
아유, 동생들 먼저 챙기는 거 봐.
야, 저기 두 명 우리 둘, 셋 중에 누가?
아니, 너희 둘 앉아.
어머, 어머, 어머.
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아니, 네가 앉아.
아, 나 괜찮아.
어머.
대단하다.
야, 너 앉아.
만남
빨리
야, 재원아, 그러면
칭찬해줘야 되겠다.
앉아.
교대하자, 교대.
아니야.
교대하지.
오빠가 여기 앉을래?
아니야, 나 괜찮아. 내가 여기 있을게. 그래도 위험하니까.
아, 재원이 볼 때마다 재원이 아버지 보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너무
아버님도 sweet하신가 봐요.
장난 아니, 진짜 sweet.
아버님이 정말 sweet의 끝판왕.
그대로 닮는구나.
오케이, 재원이가 지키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 정거장을 잘 보기만 하면 돼.
근데 확실히 니네들 있으니까 좀 더 나 쉬워진 것 같아, 여행이.
그래. 아유, 말들을 참 이쁘게 한다.
그러게, 진짜.
지금 몇 시지?
왜?
지금 9시 40분이다. 야, 얘들아. 우리 조금 빨리 가야 돼.
왜?
몇 시까지 가야 돼?
오픈런이 10시거든?
지금 곧 있으면 10시야.
환승만 빨리 되면 좋을 텐데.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가려고 이렇게 서둘렀구나.
야, 둘 다 내 손 잡아. 내 손 잡아. 여기 구멍 조심하고.
환승, 환승!
저기 있다. 주황색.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오, 다행이다.
어렵지 않아서 다행이다. 긴장했어.
아니, 우리가 조마조마해요, 지금.
불안해, 나는 너무 불안하다.
얘들아, 일로, 일로, 일로 내리자.
마지막 환승이요.
서야, 하영아.
하영아, 빨리 와.
녹화 속에서 안 놓치게.
빨리 와.
야, 온다.
온다, 온다.
와, 왔다.
야, 조심해, 조심해.
발, 발,
발.
아유, 창문이.
와, 이거 미키마우스 뭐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리 다음 역에 바로 내릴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경험을 하려면 지하철을 타야 되네.
그러네, 그러네. 여기서부터 여행이네.
와!
홍콩, 여기 유명하잖아.
여기 뭐 홍콩 여행의 필수 코스죠?
아이들끼리 너무 재밌겠다. 와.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일찍 오길 잘했네요, 진짜.
와.
시작이다.
야.
우와. 와, 진짜 크다.
어?
왜?
뭐?
왜?
왜? 야, 얘들아, 비 오는데?
비가 온다고?
자, 야, 방금 들어왔는데?
진짜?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진짜 비 오는데?
진짜? 잠시만, 거짓말 하지 마.
비 오나.
비 오는데?
그러니까 비 와.
아니, 지금 이제 들어왔는데?
어떡해.
어머, 어떡해.
이거 완전 가는 날이 장날인데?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네.
어떡해. 어떡해.
무슨 비야.
어머, 진짜.
옆에 우산 쓰고 앉아있어.
가자마자 비가 좀 와가지고. <laughs> 어떡하니.
아, 왜 이렇게 웃겨, 도연우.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치, 그치.
너무 웃긴다.
내 팔자야, 이런 느낌에.
지금 더운데 나는 그래서 내 생각에는 비 오니까 오히려 잘 됐어. 그냥 시원하게 즐기자.
야, 그래도 이 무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놀 수 있으니까 오히려 럭키 비키잖아.
그래.
그냥 비 맞으면서 놀자.
야, 아이들 진짜 긍정적이네.
좋았어요. 오히려 좋아.
어머, 오히려 좋았다고?
시원하게. 그리고 저절로 샤워시켜줘.
지독하다, 진짜.
자기 최면 거는 것 같아, 다.
야, 얘들아, 우리 오늘 여기 돈 엄청 많이 쓴 거 알지?
오늘 다 쓴 거야, 우리?
우리 그냥 다 탕진됐어.
그러니까 더 재미있게 놀자.
공 뽑자.
뽑아야지.
자, 그럼 도도프렌즈 화이팅 한번 할까?
오케이, 좋아. 도!
더,
프, 렌, 화이팅!
츠,
Go! Let's go!
Let's go!
어? 야, 얘들아!
왜?
야, 저 성!
어, 성!
저거 영화에서.
아, 그렇지. 시그니처죠.
아, 저 성만 봐도 설레네요, 지금.
어? 야, 얘들아!
왜?
유토 형이 사랑이 누나 업어준 데가 이런 데 아니었어?
맞아, 여기였던 것 같아.
어디 뭐 써 있어?
아.
어, 맞는갑다.
아니, 그래서 홍콩 오고 싶다고 그랬잖아.
네.
그 유토랑 사랑이 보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내 아이의 사생활 애청자네요.
좋아요. 네.
아, 진짜 근데 많이 보더라고요.
그게 생각났어, 갑자기?
귀여워.
사랑이 누나랑 유토 형이 했던 거를 또 한번 해보면 어떨까?
여기서 재현하자고?
뭐 성지순례하러 간 거야?
어부바술래.
아, 재현아, 그럼 너가 내 가방을 좀 들어.
오케이.
누구를 없는데?
연우가 없는다고?
하영이를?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동생을.
동생들을.
정외동이에요. 정외동이에요.
잠깐만.
자, 준비. 시작.
아니, 저기.
얘들아.
야, 하영아, 좀만 위에서.
올라와.
좀 더 올라와, 좀 더.
아니, 저기 연우야.
야, 아니.
어부바야.
Thank you.
거뜬히 업었는데, 유토는.
네.
와, 초등학생 성공했습니다.
아,
유토가
힘이 센 거네.
그렇죠. 유토가 힘이 센 거죠.
나 매달려.
이 정도면 둘째들이 매달려 있는 거 아니에요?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웃는 거 봐.
아, 귀여워.
저기
아니다.
아, 겨울왕국.
정답 설악산! 정답 북한산!
저기 빌딩 위에 엘사랑 안나 있어.
아.
아.
여기 사랑이 누나랑 유토 형이 탔던 프로즌이라는 기구가 있는 데거든? 저기 있다! 프로즌!
<laughs>
아, 지금 그냥 성지순례 하러 간 거죠?
지독한 사랑이다, 진짜. 와.
와, 놀랐어,
진짜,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성지순례 하러 왔네.
이거 하영이는 타도 연우는 또 잘 못할 텐데.
자, 연우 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이거 무서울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좀 빠른 건 못하는데 이런 건 괜찮아요.
연우는 저런 놀이기구를 절대 못 타요.
예.
친구들이 있으니까 억지로 그냥 같이 간 것 같아요.
재밌겠다. 와우. 우와.
저거 보세요. 입술에 색깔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네.
예.
창백해진 거야.
물이야? 밑에?
헉, 이쁘다.
어머나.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이뻐?
어머, 나도 갈래. 너무 예쁘다.
오, 여기는 어른들이 더 좋아하겠다.
3D야.
<laughs> 3D래.
엄청 똑같아.
그러니까 진짜 영화 화면으로 보던 게 이제 실사화돼서 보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좋아.
근데 엄마 좀 예뻐졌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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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올라가?
아, 야, 성으로 올라가나 봐.
이러면 또 막 내리막길 있는 거 아니에요?
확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 엘사다.
야, 너무 잘 해놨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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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뒤로?
뒤로?
<laughs> 야, 잠깐만, 우리 애들 놀랬겠는데?
연우 입술.
입술 없죠? 어.
야, 내려간다! 얘들아, 내려간다!
야, 내려가! 아이고, 연우 지금 아무 표정이 없는 거야, 지금.
야, 야, 야.
야, 아, 연우!
와!
연우!
깜짝이야. 우와, 씨.
놀랬어, 놀랬어. 도연우 놀란 거야.
이런 건 줄 몰랐을 거야, 아마.
우와, 죽는 줄 알았네.
제대로 나왔지? 야, 나다!
연우 봐! 연우!
야, 이거 연우.
아니, 예아랑 재원은 웃고 있어.
굴욕인데?
그거 탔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친구들이 있으니까 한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꼬셔도 안 타거든.
와.
와, 야, 저거 뭐야? 야, 난 저거 절대 못해. 이건 차라리 쫄보되는 게 나아.
아.
저기에서 기절하는 거보다는.
왜, 뭔데?
아, 이거는, 예, 예.
이거는 힘들어. 아유, 이건 힘들어, 이건 힘들어.
이건 안 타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 디랜드에서 스릴 있기로 소문난 놀이기구예요.
야, 근데 재밌겠다.
참 저거 엄청 유명한 건데? 난 절대 못 타.
난 진짜 저거 못 타.
도아이 탈 거야 말 거야?
안 탈 거야.
안 탈래?
이거?
응.
안 탈 거야.
얘는 할 것 같아, 왠지.
나 한 번 타보고 싶어.
아.
뭐? 난 탈래, 나 탈래.
야,
자, 우리 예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얼마 전에 전국 수영대회 나가서 금메달 딴 애예요.
와.
바이킹이랑 비슷한 거잖아.
전형적인 테토녀.
아, 그러네.
진짜.
여기 에겐남. 자, 예하는 탄다고 했고.
재원이가 고민하는 거야?
야, 예하야!
재원이 탈래나 보다.
야, 얘들아, 나 이거 한 번만 들어주라.
너 타고 올 거야?
어?
어. 진짜?
탈 거야? 타보고 소리 지를 거야.
거야, 너?
아, 우리 집에는 좀 전통이 하나 있어요. 초등학교 5학년 정도 되면 롤러코스터를 타야지 다 컸고 용기가 있다고 인정해주는 그런 게 있어요.
에? 이런 전통이 있어요?
옛날에 아빠도 초등학교 5학년이셨을 때 롤러코스터 타자고 끌고 가셔서 이제 다 컸고 용기가 있다고 인정해 주셨어요. 이번에는 저를 끌어줄 아빠가 없으니까 저 혼자서 스스로 일부러 롤러코스터를 타고 싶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영천이 씨에서 새로운 어른이 탄생하기 위해서.
<laughs> 독특한 집안이네.
우리 집안에서 어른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좀 결심한 거잖아요.
오, 혼자. 저 무서운 걸 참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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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연우야, 살아서 보자! 살아서 보자! 야, 연우야, 이거 지금 보고 있으면 우리 되게 용감하다 해줘. 안 하면 섭섭하다.
어머나.
<laughs> 연우 봤어요? 여기 가슴에 베이비.
간다, 간다.
간다, 어떡해.
야, 뭔데?
어머, 얘가 좋아하는 거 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재원이 오빠 지금 진심으로 무서워하고 있어.
어떡해. 어떡해.
어머나.
야.
이제 시작이야.
끝까지 간다.
예하는 즐기네.
예하는 좋아해. 예하는 신났어.
야, 이렇게까지 올라가?
야, 이거 거의 것 같은데.
어떡하니? 보고 있어.
아, 애절하다.
야.
와.
그래, 재원이 아버지.
자, 이렇게 또 영천 이씨 집안의 어른이 또 한 명 탄생했어요.
와, 진짜 축하합니다.
놀이기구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올라가. 그럼 이게 무섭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무섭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어머나.
무서우면 그게 진짜로 무서워지는데 재밌는 놀이기구 하면 타보면 되게 재밌어요.
어머나.
즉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말하고 싶은 대로 다 이루어지는.
어머나.
<laughs> 야, 얘 뭐야?
아빠, 나도 아빠가 했던 것처럼 응? 아빠 없이 초등학교 5학년 때 바로 롤러코스터 탔어. 어때? 자랑스럽지?
100% 울어요. 재원이 아빠 100% 울어.
재원이 아빠.
지금 울고
오열, 아니, 오열.
아, 100% 울어. 울고 계시죠, 재원이 아버지? 제가 다 알아요.
집안에 어른이 탄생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
와.
대단하다. 세상에.
야야야야. 너 타면 너 죽어.
너 진짜 죽어.
이제 탔으니까 저거는 정말 한 10년 갈걸요?